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이건 제자가 아니에요. 수많은 무리가 따라오는 겁니다. 그죠? 그 예수님이 딱 돌이켰어요. 자, 이렇게 딱 가는데 뒤에 따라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돌이켰어요. 돌이켜 딱 이제 보는 거예요. <laughs> 돌이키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건 여러분, 이게 뭔지 압니까? 여러분이요, 얼마나 귀하게 여긴지 있습니까? 있, 있, 있어요. 귀하게 여기는 게요, 그건 포기 못해요. 내가 몸만 찌부둥 불편하면요, 예배당 못 나와요. 여러분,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요, 어떤 길이냐? 그냥 주님이 말씀하시면요, 우리는 말씀 듣고 가면 돼. 근데 그게 아니요. 주님이요, 생명을 주신 거예요. 생명을. 그래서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목숨 구걸해가지고 지옥 가면 뭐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는요, 이 결단을 각오를 하면요, 예수 믿는 게 아주 쉬워요. 예수 믿는 게요, 세상 가치가 각 내 발목 잡고 손잡고 사람 친구 다 하니까요, 예배당에 나오는 게요, 부담스러운데, 여러분, 우리 솔직히 얘기합시다. 그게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성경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어떤 행동이요, 부모든 가족이든 친구든 친, 이게 하나님의 나라와 즉각적으로 관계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으면요, 여러분은 바른 결정하셔야 돼요. 바른 결정하셔야 돼요. 여러분, 사람이요, 우리가 제일 약한 부분이 있어요. 마귀는 그것만 건드리면요, 꼼짝 못해요. 꼼짝. 그러니까 나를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자기 부모, 처자, 형제, 자매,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한다는 말은요, 포기하란 말 아닙니다. 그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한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요, 그대로 받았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이요, 우리 교회에 있을 때 제가 좀 섭섭한 게 하나가 있어요. 어머님은요, 토요일까지 쉬다가 반드시 주일날 본교회로 갑니다. 한 번도 우리 교회에 참석한 적이 없어요. 제 기억에는요. 여러분, 자, 우리 한번 보십시다.
누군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은 자도 내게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 자기 십자가 뭡니까? 여러분, 십자가는요, 예수님이 진 십자가는 우리의 죄 때문에 지셨죠. 그죠? 그럼 우리 십자가는 뭐냐면요, 내 죄입니다. 내 죄. 이건 하나님 버리라는 건 버려야 됩니다. 그게 십자가예요. 하나님 버리기 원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십자가예요. 여러분, 어떤 삶의 순간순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할 것인가 기뻐하지 않을 건가 생각하면요, 어렵잖아요. 답이 나와요. 답이. 자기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죄인 십자가고요, 이 십자가는요, 내 죄입니다. 내 죄. 내 안에서 분노가 올라오고요, 내 안에 원통함이 올라오고요, 내 안에 욕심이 올라오고요, 탐욕이 올라오고요. 오늘 요한일서 보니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 생각을 사랑한 자는요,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근데 천주교 성경 보니까 뭐라 나와 있냐면요, 어, 어, 육의 욕심, 눈의 욕심, 살림살이의 욕심, 이렇게 나왔더라고. <laughs> 천주교 성경이 재미있게 나와 있어요. 읽어보니까 우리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세상 사랑한 자는, 예? 이런 자는요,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거할 수 없다. 세상을 사랑한 자는 하나님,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이 내용이 나왔거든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지 않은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했습니다. 자, 첫째는요, 오늘 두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첫째는요, 내가 천국 갈 수 있느냐를 본인이 확인해 봐야 돼요. 이것은요, 마치 망대를 지을 때 돈을 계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냥 한번 나가보지 뭐 이러면 안 돼요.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확실한 계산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 계산이 바로 앞에 있는 내용이에요. 확실한 계산이에요. 나 주님 섬기는 것 때문에 이건 포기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요, 여러분 포기할, 지금 당장 포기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요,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렇지만요, 이 땅에서 여러분 가정생활, 직장생활 다 사업 다 열심히 하세요. 하나님이 그냥 빼앗는 분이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새로운 걸 도전할 때요, 반드시 기도하게 하세요. 이게 내 탐욕이 아닌가? 탐욕. 탐욕으로 하면요, 반드시 헛수고입니다. 벌어도 벌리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이 벌었으면 벌은 만큼 나갈 구멍이 생깁니다. 그건 버린 게 아니죠. 결론은 하나님 앞에서 이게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게 더 마이너스가 된다면 그건 플러스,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계산은요, 눈에 볼 때는 다 요게 플러스인데요, 지나고 나니까 다 마이너스가 돼. 여러분, 그런 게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여러분, 눈에 볼 때는 마이너스인데 지나고 나니까 이상해, 플러스야. 어느 쪽이 좋아요? 우리 요한이가 이러더라고요. 아버지, 사업은요 얼마나 직원이 많고요, 얼마나 규모가 크고요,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실속입니다. 실속. <laughs> 그 요한이가 아버지 사업체 벌려놓고요, 비대 내 가지고요 쩔쩔 매면서 직원들이 많아가지고 사장님 사장님 하는데요, 본인은요 혀를 빼고 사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직원들 월급을 못 줘가지고요, 자기 월급은커녕. 그래서 아버지, 제가요 조그만하게 해도요 저는 실속을 가지고 갑니다. 실속. <laughs> 여러분, 믿음 생활은요 인생의 실속이에요. 실속. 믿음으로 살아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을 절대로 헛되게 하지 않으셔요. 시간 되면요, 하나님은 모자란 것처럼 보이는데 남고, 실속이 없으면요 남는 것처럼 보이는데 모자라는 거예요. 모자란 거예요. 야, 건강이 이래가 되겠나 하면서 건강 챙기다 보니까 어느 날 믿음으로 살다 보니까요 너무너무 건강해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거 기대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이 하셔요. 망대를 세우려고 하면 준비해야 됩니다. 천국은요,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할 각오가 안 돼 있으면요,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내 죄악의 덩어리 그대로 안고 갈 수 있다고요? 아니요. 이거 반드시 회개해야 돼요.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삶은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아니라 생각되는 건 여러분 즉시로 회개하십시오. 우리는 천국 갈 때요, 우리 공로가 아니고 누구 공로로 갑니까? 예수님의 공로입니다. 공로를 입으라는 겁니다. 너가 입으라는 겁니다. 너 죄짓고 산다고 삶 도와줄 거 없어. 너가 몸만 상처받고 사람을 상처받고 하지 너 죄짓고 살지 마. 그렇게 너에게도 유익이 없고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조, 아무 도움을 주지 않아. 그거 버려.
그런데요, 우리는 예수님 그분 하나 딱 붙드는 게 망대 준비하는 겁니다. 천국은요, 예수님 붙들어야 돼요. 그건 뭐냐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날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왜 죽었냐? 내 죄 때문에 죽었어요. 그래서 내가 죄를요, 그때 그때마다 죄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죄 포기할 각오 없다? 여러분, 기도 쉬는 게 죄입니까? 죄 아닙니까? 죄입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지 않는 게 죄입니까? 죄 아닙니까? 죄입니다. 성경은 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족들에게요, 입 꾹 닫고 있지 말고요, 부드럽게 말해주세요. 복음 말해주세요. 그래서 망대를요, 이 믿음이 안 돼 있으면요, 중간에 이렇게 믿다가 대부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믿냐면요, 예수의 공로로 처음 시작했다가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되면요, 직분 받고 또 이런 저, 저런 세상의 복도 받아서 나는 예수 믿고 직분도 받고 하나님 복 많이 줬어. 여러분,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십자가 붙들어야 돼요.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 공로 붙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오라. 자기 십자가 지고. 지금 여러분은 예수 믿기 때문에 포기합니까? 저는 매일 포기할 게 있어요. 오늘 예배, 오늘 예배 바치고 나서 제가 이것도 포기해야 되구나, 이것도 포기해야 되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구나, 이 생각 기뻐하지 않구나, 이 마음 포기해야 됩니다. 두 번째 보십시다. 여러분, 십자가 붙드는 거하고 두 번째 뭔지 압니까? 두 번째 읽어봅시다. 삼십일 절 시작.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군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자, 보세요. 지금 전쟁하는 겁니다. 여기 일만 명이고 저 이만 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만 명이 이만 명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옛날 전쟁이에요. 옛날 전쟁은 무슨 전쟁입니까? 머리수 전쟁이에요. 그죠? 무기는 다 비슷하잖아요. 머리수 많은 군대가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만 명과 이만 명은 싸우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빨리 화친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조공을 바치겠습니다면 군사도 잃지 않고 또 뭐 조공 좀 바치면 되는 거니까 국가적으로 큰, 큰 피해를 받지 않지만 만약에 전쟁에서요 당하면요 왕도 죽을 수 있고요, 많은 군사가 죽고 그 다음에 그 나라가요 이제는 다른 나라에 의해서 강제 점령 당하는 게 조공이 아니고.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힘이 부족하니까요, 아까 전에는 뭘 위해 의지했습니까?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뭐라고 생각합니까? 두 번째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거 아셔야 됩니다.
예수의 십자가 공로로요, 내 재산 받는 것으로만 되는 거 아닙니다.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기도 생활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보면 이런 말씀 있죠. 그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씀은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 무슨 얘기인지 압니까? 성령은 우리를 어떤 걸 돕냐면 기도를 돕습니다. 여러분 성령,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이 나오죠. 성령으로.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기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요, 목사인 제가요 할래도 안 돼. 성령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요, 우리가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를 성령이 알려주셔요. 여러분 기도할 때요, 복 주세요, 병 고치세요 이런 기도하지 마세요. 내가 부탁합니다. 왜냐하면요, 먼저 기도할 것은요, 회개의 기도부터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의인의 간구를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도와주십시오. 그러나 그 비율을요, 회개 기도를 구십 퍼센트 하고 구하는 기도를 십 퍼센트 하세요. 왜? 회개하면요, 저절로 풀어주셔요. 회개하면요, 하나님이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셔요. 왜냐하면 지금 죄 짓고 있으면요, 내가 풀리면요, 더 죄 지을 수 있다. 더 죄 지을 수 있어요. 뭔 소리 합니까? 문제가 풀린데 내가 왜 주님을 더 잘 섬겨요? 그러니까요, 회개하면요, 저는 풀어준다고 믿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회개하니까 엘리야도 회개하고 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은 땅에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매일 사실은 부끄러움을, 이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회개합니다. 왜냐? 제가 오늘도 성경 읽는데 너무 하나님 게을렀습니다. 이거. 기도 생활에 게을렀습니다. 이거. 내가 사랑을 베푼데 내가 인색했습니다. 이거. 여러분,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살피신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래 성령은요 모든 걸 합력해서 어떻게 하냐면 선을 이루어주신다는 선, 선. 자, 보세요. 우리가 천국 가려면요 두 가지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뭡니까? 첫째는 회개하는 겁니다. 그죠? 그게 망대를 준비하는 겁니다. 천국에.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뭐냐? 두 번째, 만 명 가지고 이만 명의 상대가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뭘 하셨냐? 기도하신 겁니다. 기도. 우리는요, 결정적인 신앙은요, 기도입니다. 기도. 마지막에 우리의, 우리의 신앙의 승부수는요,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여러분 기도하지 못하게요, 막 자꾸 늘어져요. 여러분 기분 날 때 막 나와서 많이 기도하고 하지 말고 일정한 기도를 계속 하십시오. 일정한 기도를 계속 하십시오. 매일 얼마나 기도하냐? 네, 기본 가르쳐 드릴게요. 한 시간 기도하세요. 그러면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했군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너희가 한 시간도 기도할 수 없더냐? 아침에 삼십 분, 저녁에 삼십 분 하더라도요, 한 시간 기도를 유지하려고 하십시오. 그럼 여러분이요, 어떤 일 만나도 영적으로 이깁니다. 힘들죠? 쉬운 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 두 가지 가르쳐 드렸습니다. 주님께서요, 망대를 쌓는 얘기를 했습니다. 망대. 망대 쌓는 얘기했죠. 또 일만 가지고 이만 대항하는 그 얘기했죠. 우리 힘으로 안 된대. 이건요, 하늘나라는요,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붙들고, 이 붙들기만 하면 안 됩니다. 이 붙들면요, 그 다음엔 이 붙들고 난 다음에 성령이 오셔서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셔서 뭘 하게 하시냐? 기도하게 하십니다. 기도하게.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앞에서 회개하잖아요. 진실로 회개하면요, 그 다음 두 번째 성령이 오셔서 여러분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도록요, 기도의 힘을 주셔요. 성령을 따로 구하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면요, 성령이 오신다니까요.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서요, 그들이 회개할 때 뭡니까? 성령이 그냥 오셨어요. 그러니까 딱 한 가지예요. 이걸 합하면요, 딱 한 가지예요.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지독하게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 짓고도 아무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알았냐면요, 이 성경을 들어야 될 이유가요, 이 성경을 들어야 내 죄가 보입니다. 성경 안 들면요, 죄가 안 보여. 왜냐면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가서 성경 읽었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날요, 집에 가서요, 그 시간을요, 주의 뜻대로 보내려고 하십시오. 성경 읽으세요. 특히 제가 부탁합니다. 오늘 여러분 숙제 주겠습니다. 요한 일서를 읽으십시오. 요한 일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 그게 딱 하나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 그 공로가 얼마나 중요하냐, 그걸 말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결정적인 사랑이에요. 십자가 공로예요. 이거 붙들면, 이게 붙들면 세상을 이긴다. 예수의 십자가 공로 붙들면 세상을 이긴다. 할렐루야. 회개하면요, 그냥 용서해달라 하지 말고 이 십자가의 공로를 붙들고, 하, 예수 십자가 공로 붙들고 회개하면요, 여러분 회개한다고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 그 희생 제물 때문에 받는 겁니다. 자, 우리 요한일서 보십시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여러분 결론이 뭔지 압니까? 회개한 복 받는 거예요. 이게 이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중요한 진리예요. 예수의 십자가 공로를 붙들고 내 죄를요 회개하면요, 그때부터 성령이 역사하셔서 여러분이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고, 오 장 보십시다. 오 장. 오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긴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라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아멘. 자, 물. 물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 말씀을 깨닫고 내 죄를 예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씻고 나면 성령이 역사하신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 말씀 물같이 우리의 죄를 씻는 겁니다. 근데 어, 어떻게 씻느냐? 피로 씻는 겁니다. 예수의 피로. 그러면 누가 역사합니까? 성령이 역사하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 중요한 게 뭡니까? 이게 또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하는 자는요, 세상을 이긴다는 겁니다. 세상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이 믿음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